역대상 이십일 장에서는 다윗의 인구조사 그런 사건이 기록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강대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일들이 왕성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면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여서 인구를 조사하는 경우도 모세도, 모세 때도 있었고, 그런 하나님의 지시가 있을 때 순종하는 것은 바람직한데, 다윗은 나라가 왕성해지니까 자기가 인구를 조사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는데, 그것을 사탄의 유혹이라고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항상 이 사탄의 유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새 가정을 이루고 온 인류의, 인류의 조상이 되었지만 사탄의 유혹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런 사탄의 유혹과 그런 것으로 인해서 결국 지금 이 사회는 모든 죄악 세상과 더불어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과 악이 공존하고 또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그 사탄의 모든 지배에서 구원하신 것이 우리의 그 신앙인 것입니다. 이런 사탄의 유혹에 가장 잘 넘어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다윗처럼 자기의 그런 공적을 자기의, 자기를 내세우려고 하는 교만한 자죠. 다윗이 아주 겸손하고 신앙 안에서 이제까지 그렇게 은혜를 사모하며 살았는데, 여기에서는 결정적인 그런 실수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탄의 유혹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은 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인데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고 자기 욕심에 이끌리게 되면은 존귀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이 없는데 사탄의 유혹으로 이런 일을 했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군대의 숫자를 의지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 다윗의 마음이 격동했다 그래요. 이게 마음이 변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을 잘 우리가 단속해야 합니다. 마음을, 마음이, 이 교만한 마음이 들어가게 되면 결국 말이나 행동이 달라지죠. 그래서 말 자체도 자기 중심이 되어버립니다. 내, 내, 내가 했다. 나라는 말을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는 말을 별로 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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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말아야 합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말씀해야 되는데 내가 했다, 내가 뭘 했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그 교만한 그런 사탄의 유혹에 빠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잘못된 것은 내가 했다고 얘기를 하지만 모든 잘한 것에 대해서 잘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실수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인구 조사를 하려고 할 때 가장 측근에서 그동안 다윗을 지켜봤던 요압 장군이 모든 생명을 걸고 다윗을 도왔죠. 그 갑자기 왕이 인구 조사를 하라니까 왜 그런 일을 하십니까? 그렇게 충언했어요. 그런 충언 자체도 잘 들어야 되는데 충고도 안 듣는 거죠. 사람이 한번 마음이 이상하게 되면은 충고도 안 들어요. 가지 말라 그래도 가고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고집이 고집이 결국 교만의 그런 상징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종의 말이라든지 이런 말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우리가 항상 우리가 물론 자기 자신의 삶은 자기가 책임져야 될 일이지만 자기 마음대로 사는 생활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가정이 있고 또 공동체가 있고 우리 주변에 모든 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일은 많은 그런 어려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사실은 잘못된 것이다.
어, 그래서 이 다윗의 이런 마음이, 삐뚤어진 마음이 결국, 어, 그 요압 장군에게 그런 인구조사를 하라고 그래서 했는데 몇 개월 걸렸죠. 지금까지 뭐 금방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몇 개월 그냥 그 헛수고하는 그런 경 했지만, 어, 그것을 가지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다 보고를 하니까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군사수를 말하죠. 이십 세 이상 일백십만이고 유다 중에 칼을 빼는 자가 사십칠만이라. 엄청난 그 군대의 그런 수를 보고, 어, 이 다윗이 마음이 흡족했는지 모르지만 이런 일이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 일을 괘씸히 여겼다 그랬어요. 괘씸히 여겼, 괘씸죄에 속한 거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을 저주하셨다 그렇게 했습니다. 요압이 왕의 명령을 밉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않았다. 레위 수하고 베냐민 사람 수에 넣지도 않았다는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 한 사람의 지도자의 그 잘못된 판단이 결국 백성들의 어려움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 한 사람의 죄로 온 나라가 곤경에 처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교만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보다, 아, 이 다른 것을 더 의지하는 그런 것이 돼서는 안 된다. 사탄의 그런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지위와 지위에 대한 책임이 중요한 것, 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책임을 잘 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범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선견자 갓에게, 다윗에게 하나님의 징벌이 임한다는 그런 예언을 한 것입니다. 그것을 다윗이 깨닫게 돼서 하나님 앞에 아뢰기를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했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됐고 하나님의 징벌이 세 가지로 주어졌습니다. 선지자 갓이 삼 년 동안 기근을 당할 것인가, 이 나라가 또 삼 개월 동안 적의 침략을 받아 전쟁을 삼 개월 동안 할 것인가, 삼 일 동안 질병, 전염병이 돌아서 그렇게 할 것인가, 셋 중에 하나 택하라 그런 것입니다.
삼 년보다는 삼 개월, 삼 개월이 좀 나은 것 같고 삼 개월보다는 삼 일이 나은 것 같죠. 그래서 다윗이 삼 일의 온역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돌았는데 삼 일 동안 전염병으로 인해서 칠만 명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비참한 거죠. 엄청 큰 그 살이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의 저주가 정말 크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백성을 계수한 자가 제가, 제가 계수했는데 범죄하고 악하는 자는 전대 이 악무리가 무엇을 행했기 때문에 이렇게 재앙을 내리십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데 오르난의 타작마당에다 나장에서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쳤던 곳이고 솔로몬이 나중에 성전을 그곳에 세웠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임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갔을 때, 왕이 갔을 때 그 아들들이 밀을 타작하고 있었고, 이 타작마당은 평범한 지역, 평평한 지역인데 넓은 지역이죠. 그래서 동네에서는 그곳에 밀을 다 가져와 가지고 그곳에서 타작을 하고 그리고 가져, 가져가는 그런 공동적인 타작마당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넓은 지역인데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려고 갔더니 오르난이 왕이 오니까 모든 걸 다 드리겠다고 하니까 그렇지 않다. 이 내가 돈을 주고 사서 이걸 할 테니까 이 기지값으로 돈을 금 육백 세겔을 달아서 오르난에게 주고 거기서 하나님을 위해서 단을 쌓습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을 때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서 그 제물을 태우고 하나님이 응답하여 그 모든 이제 재난을 멈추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드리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그런 모든 범죄했을 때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언제든지 이 성공할 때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교만하지 말아야 되고, 항상 겸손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정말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언제 마귀가 어떻게 우리를 흔들지 우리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역대기 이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자기의 성공을 인구조사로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괘씸죄로 저주를 받고 어려움을 당한 그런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인간은 자기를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깨닫고 늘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잘못된 판단이나 고집이나 그런 잘못이나 실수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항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